네, 잠시만요.
조금 겁나실 것 같기도 해요. 왜 주사보다도 침은 여러 방을 맞기 때문에 맞을 때 좀 아플 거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자, 일단 네, 새로
준비해 주세요.
<laughs> 네, 잠깐만요.
자, 예.
괜찮으시죠? 네.
저는 네, 이거
자, 이거는 저희 한의원에서는 유치원생들도 겁이 없으면 다 시술을 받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전혀 무섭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아, 네.
예, 편안한 마음으로, 예,
네.
네.
시술을 받으시면 돼요.
겁 많은 유치원생은 아프잖아요.
자, 그냥 따끔따끔 하기만 해요.
겁 많으면.
예.
네.
코 속으로 이렇게 지금 침을 넣고 있습니다. 네.
자, 따끔따끔. 자, 상당히 부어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부어있는 부분에 어혈을 이렇게 움직이는, 네.
예, 따끔따끔. 자, 예, 됐습니다.
네, 되나요?
자, 어머니 많이 아프신가요?
자, 일어나세요. 예, 자, 바로, 예. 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혈을 배출시키는 거거든요.
어머머, 어머, 어머.
예, 지금, 예, 이렇게, 예, 똑똑 떨어지거든요.
피가 지금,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이게 바로 어혈이에요. 예, 이렇게 어혈을, 비강주의 어혈을 배출을 시킴으로 해서 신선한 피가 빨리 공급이 될 수가 있어요. 예,
아,
네.
그러면서 이 시술을 받고 나면 바로 환자가 시원한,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저 지금 깜짝 놀란 게 모르고 있다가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은 피가 나와서 좀 놀랐거든요.
네. 아, 저는 못
예. <laughs>
네,
보겠어요. <laughs> 네.
자,
정말, 네, 이 몸 안에 안 좋았던 피들이 정말 침 한 대씩을 맞았다고 해서 이렇게
네.
됐습니다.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자, 이렇게, 예.
네네.
신기하기도 하고 맞고 나서 어떠실지도
어머머.
예, 코를 푸는데, 예, 한쪽, 예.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한쪽 맞고 한쪽 강하게 푸세요. 세게 풀어도 괜찮아요. 코피 안 나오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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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네.
오히려 빨리 그쳐요, 코피가.
네.
예,
아, 이게
지금,
예.
어느 정도 시간 동안 이렇게 피가 나오는 건가요?
보통 그렇게 <laughs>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아, 잠깐
예, 예.
네.
동안, 네.
몇 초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예, 이걸로
네, 나오고 나서는 멈추는 거죠, 바로. 네.
네.
인해 가지고 뭐 피가 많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뭐 빈혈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아요. 오히려 빈혈이 있거나 두통이 있는 분들은 이 시술을 통해서 같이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 그러니까 머리를 맑게 해주는, 네.
예. 그렇죠.
저 진짜 지금 앉아서 맞고 싶어요.
예, 예,
근데 지금, <laughs> 네, 방청객
<laughs> 시원할 것 같아요, 왠지.
예,
네.
여러분들도 겁은 나는데, 아, 하고 싶긴 한데, 겁은 나고, 지금 고민하고
그렇죠.
예,
계시더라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 코가 답답한 것 때문에 고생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게 시원하다라고만 한다면 누구나 좀 맞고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들 것
네. 네. 네, 네.
예,
같은데, 어머니 어떻게 피 좀 멈추셨나요?
네, 이게 피 좀 멈추셨나요?
예.
이렇게 질문 드리니까 조금 무서워졌는데,
<laughs> 예, 세게 풀으셔도 돼요.
어혈이 조금, 네.
나쁜 피가 나온 거니까 이렇게 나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세게 푸세요. 예, 강하게, 예, 세게, 예, 예, 세게 풀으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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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네, 어떠신지 좀 빨리 여쭤보고 싶어요.
예,
네.
저도 비염이 있는데 요거는 좀 못할 것
예.
그렇죠. 근데요, 이 어혈침은요, 한
같아요.
음, 네.
번만 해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 여러 번 시술을 받아야 되는 건가요?
예, 지금 화면에도 나오는데
네.
네.
이거는 일주일에 한두 번, 예, 한두 번만 하면 됩니다.
네. <laughs> 일주일에 한두 번.
근데 뭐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보통 한 달에서 2개월 사이에 이제 시술을 하고 그 뒤에는 일반 침과 한약을 계속적으로 이제 복용을 하면서 보통 3달에서
아, 네. 4달, 네.
네.
4달까지, 예, 치료 기간을 그렇게 잡습니다. 예.
세네 달 동안에 이제 한두 달은 이런 어혈침을 맞고 나머지는 약을 통해서
네네.
네,
치료를 한다 이런
네네.
감사합니다.
건데요.
예.
자, 어머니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좀 눈이 맑아진 것 같은데요.
눈이 맑아진 것 같은.
눈이 맑아진 것 같다. 오.
침침했거든요, 조금 전에.
네. 코는 좀 어떠세요?
코도 좀 시원하고. 네.
코도 좀 시원하고, 어떤 기분인지 굉장히 궁금한데 눈이 맑아지셨다라고 하니까 네,
네네네네. 네,
네.
굉장히 좀
어혈침을 이렇게 맞아서 어머니가 정말 이렇게 맑아지셨다고 하는데 그 밖에 또 침 그 시술법이 따로 있나요?
네.
또?
예.
네.
자, 이제 바로 이제 누우셔요.
비염 환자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 폐기가 많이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네.
아까도 보셨다시피 면역력의 저하, 폐기능의 저하가 비염의 가장 큰 원인인데요.
네네.
저희가 이제 시술하고 있는 오행침은요, 오장육부 중에 그 폐기능을 올려주는 침을 써서 환자분들의 비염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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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맞네.
예.
그 오행침이 폐 기능을 더 높여주는, 네.
그렇죠. 예.
선생님께서 직접 이제 시술을 해주시나요?
네.
예, 제가 놓아드리겠습니다.
네.
그 발을 지금 오른발에 놓으신 것 같은데, 뭐, 오른발, 왼발 따로 뭐 그게 있나요?
예.
예.
전신질환 같은 경우에 오행침에 있어서 남자 여우라고 해서요.
네.
남자는 좌측에, 여자는 우측에 침을 놓고 있습니다.
음.
예.
아.
그래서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측에 침을 맞으실 거고요.
네.
아.
침은 네 자리에다가 놓게 됩니다.
아, 네.
어디 어디에 놓는지 또 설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폐 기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요, 폐라는 장부는 촉촉하게 좀 젖어 있어야 되고, 열이 있으면 좋지가 못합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폐를 촉촉하게 젖게 해줄 수 있는 혈자리, 태백 혈자리를 놓아보겠습니다.
발에 있나 봐요.
800일짜리.
예,
네.
네.
태백 혈자리를 보해주고요.
네.
그리고 역시 수태음 폐경락에 있는 태연 혈자리도 마찬가지로 보해주게 되면
네네.
네.
폐가 촉촉하게 젖게 됩니다.
네. 근데 침을 맞을 때 어떨 때는 별로 안 아픈데 어떨 때는 많이 아프잖아요.
예.
세게 놓을 때 아프고, <laughs> 살살 놓을 때 안 아프고.
이게 <laughs> 아이고, 그게 특별히 안 좋을 때 더 아프거나 그런 건가요?
아닌가, 다른.
그런 것도 있는데요.
네.
대부분은 살이 좀 많은 부위는 침이 좀 덜 아프고요.
네.
아,
등이나 허리나 엉덩이 쪽 이렇게 살이 많은 부분은 좀 덜 아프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이나 발처럼 살이 좀 없는 부위는, 예민한 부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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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아픕니다. 자, 예, 마저 좀 놓겠습니다.
그런 차이였군요. 네.
네네.
네.
소부하고 어제혈이라는 곳인데요.
호박 어제열.
이거는 이제 폐에 열을 꺼줘서 폐 기능을 정상화시켜주는 혈자리입니다.
네네. 아, 폐가 약간 이렇게 차가운 게 좋은 건가요?
예, 폐가 차가운 게 좋은 게 아니고요.
네.
너무
뜨겁지 않은.
뜨겁지 않게.
뜨겁지 않게 과항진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
예.
왜요? 태호 씨 폐에다가 얼음 대고 있으려고 한 거 아니죠?
아, 열이 확 올라오는 <laughs> 네, 사건들이 좀
<laughs>
예,
많아가지고.
네.
네.
다 맞습니다.
<laughs> 4개.
이렇게 내 자리에다가
네.
예.
그럼 침을 이렇게 다 맞은 건가요?
예, 다 넣은 겁니다.
얼마 동안 이렇게 침을 이렇게.
우리가 보통 기혈이 한 바퀴 전신을 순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대략 20분 정도여서 침을 한번 맞으시게 되면은 한 20분 정도 유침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이게 침 맞은 상태에서 활동은 할 수 없는 건.
예, 활동하시는 거는 좋지 않고요. 이렇게 그대로 누워서 침을 맞.
아, 그러면은 이렇게 20분 동안, 네, 저희 함께 하셔야 돼요, 어머니.
예. 예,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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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오행침, 사암침이라고 하는 침법 중에 하나인데
네.
네네.
폐를 보하는 폐보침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 네.
예, 이렇게 폐를 보하면 폐하고 관련돼 있는 다른 증상들도 같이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네.
예.
와.
그럼 이렇게 침을 통해서 치료를 해봤는데, 네, 그 왜 집에서는 이렇게 약이나 이런 걸 달여서 드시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폐에 좋은 아니 비염에 좋은 그 약재가 있는지.
예, 그렇죠. 예, 당연히 있죠.
네.
네.
우리가 배가 고프면, 예, 이렇게 배고프다.
네.
예, 그렇죠.
네.
우리가 그게 필요하니까 배고프다라는 그런 증상을 느끼잖아요.
네.
그쵸? 네.
마찬가지예요. 우리 폐의 기운이 약해지면 밥 달라는 소리를 해요. 똑같이. 그게 바로 비염 증상인 거예요.
어떻게요? 네. 아.
예, 그게 <laughs> 예, 폐에서 예, 밥
아, 저는 <laughs> 여기 폐가 이게 아니구나. 아,
네.
주세요 하는 그런 호소거든요.
아, 그게 바로
예,
아,
비염 증상이군요.
예, 그러니 당연히 밥을 줘야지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어떤 밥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한방에서는 그래서 한약 약물요법을 치료를 하는 겁니다.
네네.
네, 어떤 약물인지 좀 궁금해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캐비탕과 캐비환 알로
네.
네.
되어 있는 약이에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약재를 하루 3번씩 식후 30분 내에 복용을 하게 되는데요.
네네.
네.
네네.
이 약은 우리가 한약재 한 20여 가지 약들로 처방이 돼 있는데
네네.
네.
네네.
대표적인 약재를 제가 이렇게 나열을 해봤습니다.
네.
예, 예, 아주 대표적인 약 중에 길경이라는 이런 한약재가 있는데요.
아, 질겨? 네네.
네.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이거는 우리가 수시로 식단에서 먹을 수 있는 도라지라는
그쵸.
아,
아, 도라지를 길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한약재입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아.
한약 명이 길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수시로 부를 때는 도라지인데,
아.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예, 해롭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전에 기관지가 안 좋으면 그 달인물, 네네, 그거를
그쵸.
맞습니다. 예.
마셨어요.
이 길경은 바로 폐와 기관지, 계통, 즉 호흡기 계통을 보강해주는 그런 한약재입니다.
네. 아, 네.
아주 좋은 한약재예요.
네.
그래서 수시로 많이 달여 먹어도 예, 아주 좋습니다.
음.
요즘은 뭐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끔 뭐 청 같은 걸로도 많이 나오잖아요.
예, 요즘 차로도 많이 나올걸요.
네. 그쵸.
예.
네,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재료였고요. 이건 또 뭐죠?
예, 예, 시니어라고 하는 건데요.
네.
시니어 하면 잘 모르시는데 목련꽃 하시면 아실 거예요.
아,
아, 예.
아, 네, 좀 있으면 이제 목련이 막 필 때가 됐는데, 네.
그렇죠. 예, 이게 바로 그 목련꽃의 꽃순, 겨울철 꽃순 이렇게 있는 걸 말려서 쓰는 한약재예요.
꽃순. 음.
아,
네.
예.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치자, 예, 치자 또한 폐를 보하고 우리 상초, 즉 폐 혹은 비강,
치자.
네.
네.
기관지에 쌓여 있는 그 열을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치자.
네.
예, 이렇게 대표적인 약재가 이런데 그 외에도 한 17가지 약재가 예,
아,
네네네.
처방이 됩니다. 예.
근데요, 저는 이제 왜 몸에, 그러니까 어떤 것이 좋은지 모르는 이런 약재들을 먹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것을 좀 쉽게 마실 수 있는 이런 약이 있다라고 하니까 마시면 굉장히 편하고 좋을 것 같은 생각이
예. 예.
네.
특히 이, 예, 캐비탕은 약맛이 상당히 부드럽고 아주 좋아요.
듭니다. 네.
음.
그래서 어린애들, 우리 10대 환자들 많이 있는데
어린아이들? 네.
네네.
어린애들도 상당히 부담 없이 아주 잘 마십니다.
아,
아.
예.
괜찮네요.
네, 그러면 여기 채팅창에 튼튼아이님이 질문 오셨는데, 어린 아이들도 비염약을 오랫동안 먹어도
<laughs> 네.
아, 그럼요.
괜찮은지.
이렇게 오랫동안 복용할 수 있는 우리 음식, 예?
네.
아,
같은 그런 한약재로 한약을 만들었기 때문에 뭐 전혀 괜찮습니다.
네네.
오래 복용해도.
네.
예.
나을 때까지 쭉 복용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이야기인데 또 질문 중에요.
예, 그렇죠. 예.
비염 환자들 마스크 착용하는 것 효과 있나요? 라는 질문도 올라왔는데 어떤가요? 선생님이 좀 대답을 해주시죠.
예.
네.
갑작스럽게 차가운 공기를 접하게 됐을 때 비염 증상이 심해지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요, 충분히 효과가 좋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가 이제 여러 가지 유해한 물질들을 한 차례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
아,
물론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아, 마스크.
아, 그렇군요. 자, 마스크 꼭 해. 아까 주셨으니까 <laughs> 저는 꼭 하도록 하겠는데 이거 한 가지 이야기를 못 들었는데 이건 뭔가요?
네네. 네.
예, 이거는 황금이라고 하는 한약재인데요.
네. 황금이요?
예, 뭐, 예, 금덩어리가 아니고 <laughs> 황금이라는 한약명이에요.
금? 금? <laughs> 네. 네.
네네.
예, 이게 이제 속칭 그 우리 일반적으로는 속썩은 풀이라고도 하는 건데요.
네.
네.
예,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예, 풀이죠. 이거는 저희가 이 캐비스라고 하는
네.
네.
예, 비 속에다가 분사시키는 한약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 예, 이 캐비스는 식염수와 이 황금 달인물을 같이 끓여가지고 만드는데, 이거는 하루에 한 번 잠자기 전에, 예, 이제 잠자리에서 이걸 한 번씩 뿌려주면, 예, 잠자는 동안 숙면도 취할 수 있고 또 코
아, 네. 네.
아,
자체도 소독이 되고 또 이제 청소가 되면서 코 치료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네.
와, 이제 뭐 번거롭게 여러 번 하는 그런 이제 물로 된 것 약들도 많이 있는데 하루에 딱 한 번만
예. 예. 예, 한
네네네.
해도 효과가
번만.
네.
있다라고 하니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비염 환자들이 또 그냥 일반인들 아니라 산모도 네, 아이와 함께 이렇게 갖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 그 캐비탕을 산모가 이렇게 복용해도 되는지 질문이 올라.
그럼요. 당연하지요.
당연.
예, 예, 그럼요.
괜찮아요?
네.
와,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이거 누구나 먹어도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예.
그럼요.
네.
<laughs> 맛이 좋아서 애들이 자꾸 달라고 할지도 몰라요.
그, <laughs> 그래요?
예.
아, 그쵸. 보통 아이들에게 약을 먹이려면 정말 많은 노력들이 필요한데
예.
네네.
달콤하다, 맛있다라고 하니까 또 이제 좋은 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 먹으려고 비염 걸리는 건 아니고. <laughs> 네, 목련꽃 아기가 먹어도 되는가라는 또 질문도.
그럼요.
네, 어차피 이 탕, 예, 예, 그렇죠.
예. 예, 신이화 자체도 독성이 전혀 없습니다.
네네.
예, 괜찮아요.
음,
예.
자, 그렇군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약과 또 저희가 아까 만나봤던 침으로도 같이 이제 치료가 가능한 것 같은데 이렇게 치료를 하면은 뭐 빠른 시일 안에 이제 치료가 가능한 거죠?
네네.
예, 그럼요.
네.
예, 같이, 예, 침 치료와, 예, 한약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면 훨씬 치료 기간이 단축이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방송 중에는 원래는 침을 이렇게 한 20분 정도 이렇게 맞고 계셔야 되는데 이게 도중에 침을 이렇게 <laughs> 죄송하지만 빼도
네. 네.
예.
네,
예, 이제 뺄 시간이 보통 된 것 같은데요.
시간이 보통
예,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머님 침을 굉장히 잘 참으시네요. 좀 아프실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지금 코 속에 침을 했는데 이게 지금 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지금.
괜찮으신가요?
네.
자, 예.
이건
자,
네.
간지럽죠 뭐.
그러면 다음에 이제 캐비스를 사용하는 법을, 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네.
자, 일단 일어나시고요. 예.
Life's good. LiveIsLife.